어, 여섯 번째 줄? 둘, 넷, 여섯.
첫 번째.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장. 또
저 아홉 번째 시.
육, 칠, 팔, 구. This? 어.
저 내용 요약.
내용 좋아요. 자, 질문 없는 사람들, 첫 번째 문장 질문이었던 사람 손. 어, 앞에 세 명 없어. 좋아. 자, 이거 질문이었던 사람 손. 어, 좋아. 이거 질문했던 손. 좋아! 가자! 수영아, 가자! 첫 번째 문장. <laughs> 어, 음. 자, research with human runners challenged the conventional wisdom and found that the ground reaction forces at the foot and the shock 얘가 transmitted up the leg and through the body after the impact with the ground. 그 다음에 여기가 동사 자리. As runners moved from the extreme compliant to extremely hard running surfaces. 이렇게 끊어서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이씨. 자, 이의를 제기했고 발견했대. 그지? 그럼 and에 걸리는 게 이의를 제기했고 발견했다. 뭐를 발견했더니? That 이하를 발견했대. That 이하의 주어가, 자, 녹색으로 할 거야. 잘 봐봐. 어, ground reaction forces하고 and shock. 얘가 지금 동사했다는 것을 발견했대. 뭐 할 때? 움직일 때. 됐냐? 됐어? 어? 한 번 더. 자, 뼈다 한번 잡아볼게. 자, 연구는 이의를 제기했고 발견했어요. 뭘 발견했대? 주어. 자, 땅의 반발력과 전송되는 충격이 요거였대. 뭐 할 때? 주자들이 여기에서 여기로 이동할 때 요랬다. 는 것을 발견했다. 그치? 이거 찾으면 되는 거야. 됐네? 자, 봤더니 모르는 단어는 이제 이게 ground reaction forces라는 말은 어려운 단어지, 그지? 몰라도 되는데 실제로 시험 문제 풀 때는 모르고 풀어야 된다. 저걸 다 알고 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땅의 반응력이잖아, 그지? 땅의 반응력. 자, 달릴 때 땅은 반발하는 거겠지. 그래서 땅의 반응력은 지면 반발력이라고 해석해도 된다. 오케이? Transmit은 전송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지금 과거 분사로 쓰였지. 그러니까 요 지문에서 제일 어려운 문장은 요 새끼를 찾는 거였다. 요 새끼, 요서 묶인다는 거지. 이렇게.
자, 얘는 뭐야? And 잘 보면, and 잘 보면 어떻게 됐어? Up the leg, through the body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다리 위로 전송되고 그리고 땅과의 효과 이후에 신체를 통해서 전송되는 충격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가볼게 이제. 야, 주자들과 함께한 연구는 전통적인 지혜에 이의를 제기했고 그리고 발견했대요. 아니, 어, 뭘 발견했냐? 발의 지면 반발력과 다리 위로 그리고 땅과의 영향 이후에 신체를 통해 전송되는 충격이 요랬다는 것을 발견했대. 뭐 할 때? 주자들이 움직일 때. 졸라게, extremely 졸라게 compliant 말랑말랑한 surfaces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야. 여기 surfaces 있지, 그지? 졸라 말랑말랑한 땅에서 졸라 딱딱한 땅으로 이동할 때 요랬다. 이런 거야. 됐냐? 자, 이의를 제기했다. 우리의 배경 지식이 없나? 있지. 자, 질문. 모래바닥을 뛰는 게 힘들겠냐? 아스팔트 위를 뛰는 게 힘들겠냐? 너.
비슷하게.
라는 게 주제다. <laughs> 어, 이 새끼 답을 안 해? As a result, researchers gradually begin to believe that runners are subconsciously able to adjust leg stiffness prior to foot strike based on their perception of the hardness or stiffness of uh, uh, hardness or stiffness of surface on which they are running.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 질문이 없었단 말이시지? 한 명 빼놓고 없었단 말이시지? 맞지? 그럼 한이가 할 수 있겠다, 그지? 하나 go! 자, 봅시다. 자, 우리 수혁이한테 질문. 수혁아, gradually 뜻이 뭐야, gradually?
점점.
점점 좋아요. 그 다음, subconsciously. 자, subconsciously, 응준아, subconsciously.
무의식적.
어, 무의식적으로. 자, 우리 이거 수혁이 털어야 되니까 수혁이한테 많이 시킬게. 수혁아, adjust,
조정하다.
stiffness.
그러니까 경직도.
어, 경직도 좋아. Foot strike.
발, 발충격.
어, 왜 이렇게 잘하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자, 아, 좀만 지워, 좀만 지워줄게. 좀 지웠어. 자, <laughs> 자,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연구자들은 점차 시작했대요. 뭐 하기 시작했대? 믿기를 시작했대. 뭘 믿기 시작했대? 주자들이 하고 있는 거지. 어? 어, 어, 주자들이 무의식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을 믿기 시작했대. 뭐를? 그 다리의 경직 정도를, 다리를 얼만큼 딱딱하게 만들 것이냐, 힘을 얼마나 줄 것이냐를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을 믿기 시작했대. 뭐 전에? 발의 충격 전에. 발이 지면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준비할 수 있다는 거야. 뭐에 기반해서? 그들의 그 인식에 기반해서. 뭐에 대한 인식? 어, 땅의 강도와 땅의 경직 정도에 대한 인식에 기반해서 그들이 뛰고 있는 그 지면에 대해서. 되나? 이 새끼 그대로 나온다, 그지? 오케이. 아직 정보가 부족하니까. 아, 이게 다 한 문장씩이었어? <laughs> 어, 놀랍군. 자, 그 다음에 좀 해볼게요. 자, this view suggests that runners create soft legs that soak up impact forces when they are running on very hard surfaces and stiff legs when they are, 자, when they are moving along, moving along on the yielding terrain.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거는 정말 지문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쉬어도 되겠다, 그지? 야, 정민아, 아니, 수혁아, 이거 맞히면 지워줄게.
저 단어 질문 해도
아, 없어. 진우, 고!
왜요?
단어 안 되지, 뭐.
아, 하나만.
어디?
저 impact force?
임, 어딨냐? Impact force가.
저기
충격력.
아, 제가 할게요.
음, 음.
이 견해는 제시했다.
잘했어요. 다만, 요 soft legs하고 여기 stiff legs가 병렬 구조로 묶인다는 걸 알아야 해석이 되지. 그러니까 여기 앞에 뭐가 있는 거야? create가 있는 거지, 이렇게. 됐니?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관점은 제안하고 있어요. 주자들이 요러한 다리를 만들어. 그리고 요러한 다리를 만들어. 이런 거야. 자, 주자들이 뭘 만들어? 충격력을 흡수하는 아주 말랑말랑한 다리를 만든다는 거야. 그들이 어디를 달릴 때? 아주 딱딱한 지면을 달릴 때. 반면 그리고 아주 경직된 다리를 만들어. 뭐 할 때? 그들이 말랑말랑한 땅 위를 따라서 이동할 때는 그렇게 만든다. 이런 말이지. 요 새끼 들어가면 되겠다. 그지? 그대로. 결국에 지면에 따라서 발의 강도를 바꾸니 그 영향력은 거의 차이가 없겠다. 그래서 답이 일 번이겠다. 됐나? 자, 됐고요.